안녕하세요, 쭈티브 여러분들. 구독과 좋아요 고마워요. 라이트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마이크 대신에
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여성분이랑 톡해가지고. 아, 근데 형수님이시네요.
우와.
아, 목소리 되게 좋으신데요? 네, 부담 갖지 마세요.
<laughs>
죽는 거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도 없으니까. 아우, 개사고!
아, 네, 노력할게요.
<laughs> 긴장만 안 하시면 별거 아니에요.
이거 잘,
야! 누나랑 처음 레이드인데 제가 아바타가 너무 아저씨 같네요.
아, 긴장돼.
오케이.
오, 나이스.
나이스! 자! 혹시 친동생이나 있으십니까, 누님?
아, 아쉽게도 남동생이. <laughs>
그렇구나.
와, 미치겠다.
네, 남동생이라도 어떻게.
빨리빨리 하죠, 누나!
<laughs>
하, 남동생 있으시네. <laughs> 친구분은 있으신가?
네,
아, 아닙니다, 누님. 나이스. 꼬리 절단.
일단이
나이스, 잡았다. 샷.
오,
풀어줄게요. 샷! 아이, 뭘 평소보다 더 열심히 해, 내가. 좀 나 그냥 여유롭게 하고 있는 거야, 지금 여유롭게. 조금만 더 친절하게 하면은 친구 연락처 딸 수 있지 않겠냐, 얘들아.
이 또 있고 연마하고 가면 또 저게 다.
어? 좀만 기다려보라고. 어? 저희 지금 길드원의 와이프분, 어? 그 와이프분 형수님이랑 지금 딜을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, 형님들. 조금만 더 친절하면 형수님, 저 친절하죠, 저?
네네. 진짜 착하신데요? <laughs>
<laughs> 그 뭐 친구분 중에 착한 남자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, 형수님?
착한 남자 좋아하는 여자 많죠? <laughs> 착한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는 많죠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더 열심히 착하게 하겠습니다. 누이, 저 같은 스타일은 여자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?
네.
좋아하죠?
좋아하죠.
재밌잖아요.
그럼요. 재밌는 남자 좋죠.
아, <laughs> 고맙습니다. 그러면 친구분 중에 혹시 결혼 안 하신 분 계십니까?
네, 결혼 안 한 사람이.
다! 감사합니다. 그럼 뭘 입고 나가야 되나, 이거?
아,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소개팅을 하는데 감자탕집 가면 안 돼?
이렇게. 아, 네?
누이, 뭐 밤에 형님 만날 때 뭐 감자탕집 안 갔어요?
네네. 처음 만나서 가진 않았죠?
아, 내 모든 모습을 다 보여줄 수 있고 딱 해서 딱 하는 거지. 뜯어먹고.
<laughs>
아니, 그 감자탕을요, 누이. 예, 뭐 뜯어먹는 게 아니고 누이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?
바로 감자탕이죠?
근데 절제 안 해도 제가 연기를 좀 해가지고 막 술 먹는 척은 잘해요.
아, 먹는 척이요?
네, 근데 진짜 잘 안 걸려. 검은색 티셔츠 입고서 거기다 약간 흘리거든. 살짝 먹으면서.
오늘 되게 술 잘 드실 것 같은데.
잘 드실 것 같은 걸 설마 얼굴 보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시겠죠?
아니, 그냥 이미지가?
아,
풍기는 이렇게 이미지가?
저는 근데 소주보다는 약간 와인 체질이라서.
진짜요? 되게 막, 되게 소맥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.
<laughs> <laughs>
뭐 막걸리 같은 거나 뭐 탁주 뭐 그런 것도 되게 잘 드실 것 같고.
약간 누이한테 제 이미지가 약간 막노동 노동자 그러니까 약간 그 느낌이 나시나봐요. 탁주 좋아하고 약간 시원하게 걸걸하게 약간 그런 스타일로 생각하시는 느낌이네요. 나 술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. 그 서울 쪽에 사세요, 누이?
아, 저 지금 경기도요.
저 차 있는 남자거든요. 네, 바로 그냥 바로 갈 수 있지. 제가 또 한번 여자 사귀면은 제가 헌신적인 스타일이거든요.
아, 근데 여자한테 되게 잘해줄 것 같아요.
잘해줄 것 같죠, 그죠? 다들 그러더라고요. 자, 말은 이렇게 해도 여자친구가 갖고 싶은 거나 뭐 원하는 거 다 이제 최대한 해주려고 노력을 하죠. 근데 그건 있어요. 받은 만큼 내가 또 받아야 돼. Give and take. 하도 내가 주기만 하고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, 예.
근데 보통 요즘은 그래도 주는 만큼 또 받지 않아요?
예, 요즘 맨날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또 뭐 요즘에는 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주는 만큼 또 이제 뭐 테이크, 아 뭐야, 아 더치페이, 아 왜 테이크아웃이 왜 나오는겨?
네.
더치페이를 많이 한다 그러는데 더치페이 안 하는 것 같던데? <laughs> 테이크다운 아니고 <clears throat> 더치페이를 한다고 말은 하지만 솔직히 계산할 때 되면은 약간 지갑이 이렇게 끄레게 되잖아, 남자들은. 안 나오네. 왜 그럴까?
아, 워낙.
나 왜 원한이 0일까? 그래도 누이 이렇게 인연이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또 누이 덕분에 또 여자도 소개받을 수 있고 이제 어?
인연이? 네, 네?
참 오늘 이미지 많이 잘 쌓은 것 같네요.
아, 네, 네. <laughs>
<laughs> 아, 부담 갖지 마세요, 누이.
네, 네, 그럼요.
남자 좀 뭐 차 좋아야 더 좋겠죠?
없어도 상관없죠.
아, 없어도.
요새도 차가 다 있는 게 아닌데.
아, 근데 제가 요즘에 걸어갈 때 다리가 아파가지고 차는 이제 돼. 차는.
운동을 <laughs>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운동은 요즘에 그 로스트아크로 이제 손가락 운동, 냠냠이 잼잼이 냠냠 잼잼 요걸로 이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손 아귀 힘은 장난 아닙니다.
아, 소나기.
예.
엄청 높으시네요.
오랜만에 좀 차를 꺼내야 되겠네. 이거 말고, 이거, 차가.
그거 어디 갔어요?
여기 있네, 있네. 딱. 저희 또, 아이언 에디션 제가 또, 약간 또 좋아해가지고, 여기 이제 구아방 풀 튜닝이에요, 제가.
아, 맞죠.
구아방.
<laughs> 와, 구화방 되게 오랜만에 듣네요.
구아방, 아시죠? 약간 뚝섬도 요즘 자주 가요. 드래그 레이스에서 져본 적이 없어. 아반떼 중에서. 부스터 바로 나가, 그냥. 이거 타고 홍대 나가면 다 쳐다보지.
쳐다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저 방송 보고 계시죠, 누이?
아, 지금 틀었어요.
바로 요 옆좌석에 누이 그 친구분 딱 타면 끝.
와,
야! 타!
아,
와.
아유, 타! 그럼 바로 출발. 요 상상하면 됩니다.
그게 솔직히 컨텐츠는 아니죠, 그게.
아이, 컨텐츠를, 아유, 아니죠. 바로 딱 이러고 딱 가는 거죠. 또 센스 있기 때문에 딱 핫팩 딱 바로 준비하고 핫팩 탁 주고. 왜냐면 그 오른쪽 거울이 요즘 안 올라가더라고. 아, 그 창문이 안 올라가가지고 핫팩은 항상 있어야 돼, 여름에도.